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여호수아서 20장입니다. 자, 여호수아서 20장은 도피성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과 이제 21장은 48성인데요. 레위인들에게 땅을 분배를 해주는 겁니다. 뭐 땅을 주는 건 아니죠. 성을 주는 겁니다. 그 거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20장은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은 6개죠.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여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도피성은 민수기 35장 또 신명기 19장에서 도피성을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지 중에 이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피해 보복을 피할 곳이니라. 자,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 이게 이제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자지요. 고의로는 아닙니다. 고의로는 도피성으로 피난을 해도 그 제사장이 판정을 해보고 이건 고의성이 있다 싶으면 그 사람을 도로 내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 믿고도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죄의 법의 실수로 부지 중에 죄를 범할 때 이제 우리가 죄를 범하는 것은 이제 우리는 전도자로 살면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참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도 잃어버리면 연자 맷돌을 메고 목에 빠뜨리는 게 낫다. 마태복음 18장 6절에 그랬고 마가복음 9장 42절에 누가복음 17장 2절에 이 마태, 마가, 누가가 다 이걸 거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땅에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기 위해서 사는데 저희들의 실수로 인해서 그 영혼들이 예수 믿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러면 그 사람을 우리는 참 죽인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부지중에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을 벌하지 않고 이렇게 도피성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셨다. 이렇게 좀 너무 너무 강하게 표현을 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부지 중에 한 일들을 예수님이 우리의 도피성이 되셔서 우리를 이렇게 피하게 해주셨습니다. 4절입니다. 이 성읍들 중에 하나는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뒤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이웃을 죽였습니다. 그렇게 부지 중에 이 이웃을 죽였을 경우입니다. 고의로 아닙니다. 그렇게 할 때 살인자에게 내주지 말라는 게 6절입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온 자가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그래서 이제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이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죄를 위해서 죽음으로 그 살인자는 이제 그 완전하게 해결이 된다는 것이죠. 죄가 그렇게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에 사는 겁니다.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납달리라는 곳을 여러분 그 지도를 좀 보면서 우리가 보면 좀 입체적이겠지요. 납달리라는 곳이 어딘가 하면 이 여기입니다. 여기 납달리 여기 있죠. 납달리 지역에 이 납달리 지역에 이제 게데스, 요 게데스가 여기입니다. 요 게데스, 요 네모난 거 조금만 해서 보입니까? 여기 게데스입니다. 게데스의 게데스와 그리고 이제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 에브라임은 여기 있죠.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 이제 세겜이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에 이제 도피성을 두는 겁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의 세겜이 여기 있네요. 이게 지금 에브라임 산지인데 이거 지도가 좀 잘못됐네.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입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요 세겜이 여기 지금 표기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표기되어 있는데 그 여기 이제 여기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또 유다 산지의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 요 유다가 여기 아닙니까? 요 전체가 유다인데 유다 산지에 요 헤르몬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납달리 지역과 게데스, 또 세겜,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 또 유다 산지의 헤브론, 요렇게 세 군데, 서쪽에 이렇게 세 군데를 두었습니다. 또 동쪽을 이야기합니다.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그 평지 루벤 지파의 평지 광야의 베셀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끝에 요 마지막 부분 여기 루벤이거든요. 요거 갓 지파 중에 길르앗이라고 했습니다. 갓 지파 중에 길르앗, 이 변두리에 있네요. 길르앗에. 그 다음에 므낫세 지파 중에 골란은 요 가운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 군데에 도피성을 두었습니다. 요 이제 베셀, 길르앗, 골란 이렇게 세 군데를 하나, 둘, 세 군데를 이렇게 두었습니다. 9절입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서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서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이제 9절까지 간단하게 여섯 도피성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이 레위인들 제사장들을 이곳에 이렇게 배치를 하는 그런 장이 도피성입니다. 이 도피성은 오늘로 말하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도피성이지요. 그분이 이미 도피성에서 우리의 죄를 다 청산하시고 해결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